자, 오늘은요, 어, 생명 시스템에서의 정보의 흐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이거는 영어로 센트럴 도그마라고 합니다. 센트럴 도그마. 무슨 뜻이냐면 중심 원리란 뜻이에요. 예. 어, 정말 어, 중요합니다. 예. 한번 해보시, 예, 해봅시다. 예. 일단은 단백질을 합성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단백질 합성이 생명 시스템 유지의 가장 어, 큰 일이라고 했어요. 몸을 구성도 하고 그 다음 어, 효소도 만들고. 그러니까 어, 단백질 합성을 하는 이유가 생명 활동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조절하는 거죠. 뭘로? 효소로. 효소. 또 호르몬도 있습니다. 그러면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 중에 하나인데 호르몬도 있고요. 어, 그 다음 몸도 구성하죠. 몸의 구성 성분이 됩니다. 이 몸의 구성 성분은 어, 형질을 만들어요. 형질. 형질이 뭡니까? 형질. 눈이 뭐 갈색이다, 뭐 쌍꺼풀이 있다, 어, 머리카락은 곱슬이다, 뭐 이런 것들이죠. 예. 어, 이런 것들, 이런 모든 이런 정보들이 다 어디에 있습니까? 디엔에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엔에이는 곧 단백질 합성 정보예요. 다 들어있어요. 예. 그럼 디엔에이에서 어떻게 단백질이 만들어지는지, 합성이 되는지 어, 오늘 공부를 하겠는데요. 어, 일단 디엔에이는 음, 예전 기억을 거-, 거슬러서 우리 어, 세포의 핵 안에 있죠. 핵 안에 염색체라고 있습니다. 마흔여섯 개가 있죠. 스물세 쌍. 예. 상동염색체 스물세 쌍. 이렇게 있죠. 이게, 어, 자, 어, 어, 여기 이게 염색체인데요. 염색체. 자세한 얘기는 안 할게요. 예. 염색체인데, 어, 염색체 안에 막 이런 실 같은 게 뭉쳐져 있죠. 요게 이제, 어, 염색사라고 하는데, 염색사가 이제 디엔에이로 되어 있습니다. 디엔에이하고 뭘로 되어 있냐면 단백질로 되어 있어요. 디엔에이는 이중으로 되어 있죠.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여기에 이렇게 꼬여 있어요. 이 꼬여 있어요. 그래서 이중 나선 구조라고 하는데, 이 안에 뭐가 있냐면 이러한 정보들이 들어있어요. 정보들이 뭘까요? 이게 염기죠. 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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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기에는 네 가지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타이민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어, 아데닌하고 타이민, 구아닌하고 어, 사이토신 이렇게 어, 요렇게만 결합을 하죠. 그래서 이걸 상보적 결합이라고 합니다. 이거 다 기억나시죠? 어, 예. 그러니까 여기가 아데닌이면 여기는 타이민, 타이닌, 뭐 구아님이 구아닌, 어, 여기는 사이토신, 뭐 이렇게 상보적 결합이죠. 여기가 시, 사이토신이면 여기는 구아닌, 여기가 어, 여기가 아, 타이, 타이민이면 여기는 어, 아데닌, 뭐 이렇게 어, C, 뭐 C, G, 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자, 이거 좀 지워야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예. 다시 한번 그릴게요. 어, 디엔에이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디엔에이죠. 디엔에이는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그 정보가 염기예요. 염기의 서열에 의해서 정보가 저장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중이죠. 두 개. 자, 아데닌, 타이민, 구아닌, 사이토신, 사이토신, 구아닌, 타이민, 타이민, 아데닌, 아데닌 뭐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이게 핵 안에 있어요. 이걸 가지고 이제 어, 어, 단백질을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음, 이것을 운반해, 이 정보를 운반해 주는 애를 만들어요. 그게 알엔에이입니다. 알엔에이. 정확히 말하면 M, 메신저 알엔에이라고 누군가에게 전달해 주니까 엠알엔에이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예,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알엔에이를 만듭니다. 알엔에이도 이제 전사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타이민은 뭘로 전사가 되냐면 아데닌으로 전사가 됩니다. 자, 알엔에이의 정보를 주는 것이 이제 어, 전사라고 해요. 전사. 그리고 그 정보는 위에 거, 아래 거 둘 중에 하나의 정보를 줍니다. 예. 자, 아데닌이고요. 사이토신은 구아닌. 요 지금 밑에 걸로 하고 있어요. 지금 요 밑에 거.
둘 중에 하나의 정보를 주는 거죠. 어, 알엔에이는, 아, 그러니까 여기는 구아닌은 어, 뭘로 전사가 되냐면 사이토신, 상보적이니까. 근데 아데닌은 타이민이 아니에요. 알엔에이에는 타이민이 없습니다. 염기가. 유라실이라는 염기가 있습니다. 유, 유라실. 그래서 알엔에이, 어, 디엔에이는요, 아데닌, 타이민, 구아닌, 사이토신 이렇게 네 개가 있잖아요. 염기가. 알엔에이는 염기가 네 가지가 있는데 아데닌, 유라실, 구아닌, 사이토신 이렇게 있습니다. 전사가 되는 방법은요, 아데닌은 뭘로? 유라실로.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아데닌은 유라실로, 타이민은 아데닌으로, 구아닌은 사이토신으로, 사이토신은 구아닌으로, 이렇게 이렇게 전사가 됩니다. 그러면 아데닌은 유라실이고, 예, 어, 사이토신은 구아닌이 되겠죠. 세 개가 의미가 있어요. 세 개. 세 개가 의미가 있습니다. 요 세 개를 코돈이라고 합니다. 코돈. 코돈이라고 합니다. 코돈. 여기는 A, G, C죠. 이게 U, U, G죠. 왜 세 개일까요? 자, 두 개면, 만약에 A, G면 여기에 네 개 표시할 수 있죠. 여기에 네 개 표시할 수 있죠. 총 몇 개입니까? 열여섯 개입니다. 근데 단백질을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의 개수, 종류가 몇 가지냐면 스무 종류가 됩니다. 요 열여섯 개 가지고 다 표현을 못해요. 그래서 한 개가 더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도 네 개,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하면 육십사 개의 종류의, 어, 어떤, 어, 서열을 결정할 수 있죠. 그러면 스무 개 충분히 이제, 어, 지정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에이지씨라는 것을, 아, 요 정보를 어디로 갖고 가냐면 리보솜으로 갖고 가요. 세포 내에 리보솜으로 갖고 갑니다. 리보솜 내에서 이제 알엔에이가 단백질을 만들어요. 단백질을 만드는데, 자, 어떻게 만드냐면 이게, 이게 뭐 이 두 개만 있는 게 아니겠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렇게. 예. 어, 이 에이지씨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아미노산을 가지고 옵니다. 그게 아미노산 일이라고 봅시다.
그리고 유유지에 해당하는 아미노산을 갖고 옵니다. 이거를 아미노산 이라고 합시다. 그럼 이 아미노산들을 결합시킵니다. 이걸 펩티드 결합이라고 하는데 아미노산 여러 개를 결합을 해요. 그럼 이렇게 결합이 됐겠죠? 요 결합된 요게 뭐가 되는 겁니까? 요게 단백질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단백질을 합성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어, 이해가 됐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